자, 216번 <clears throat> 질문 풀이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자, 두 곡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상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해봐라 라고 했어요. 자, 일단은 두 곡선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거니까 우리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clears throat> 라고 한다면 그래프의 교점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그쵸? 교점이 세 개가 된다는 얘기니까 일단은 연립하겠죠. 같게 놓겠죠. 그때 교점에서의 함수값이 같아야 되니까 x랑 <clears throat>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m 이라고 놓는다면 요 m 빼고 나머지를 다 이항을 시켜주면 3차 함수의 형태가 나오겠죠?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9x 얘가 m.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온다면 좌변을 fx, 우변을 gx로 놓고 3차 함수의 그래프하고 상수 함수를 위아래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clears throat> 만나는 점 찾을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왼쪽에는 fx의 그래프부터 먼저 그려봅시다. f'x 인수분해부터 해볼까요? X로 묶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네요. 그러면 x의 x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미분해준다면 f'x라는 것은 3x제곱에 마이너스 12x 플러스 9가 될 거고 <clears throat> 3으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되니까 엑마 1하고 엑마 3이 되겠죠? 자, 그럼 그래프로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그럼 그래프로 그려본다면 일단은 얘가 0을 지나고 x축에서 0 지나고 3에서 접하죠. 그렇죠? 네, fx 인수분해 한 걸로만 본다면 그래서 0을 지나면서 <clears throat> 3에서 접하고 오른쪽 위로 올라가게끔 0 지나고 내려왔다가 3 지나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3이고 그 다음에 극대값은 1일 때죠. 여기가 1이고 이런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거 fx. 자, 그렇다면은 이제 상수함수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거 찾아주면 되니까 이렇게 이 극대값을 지날 때랑 극소값을 지날 때 요 사이에 있으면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게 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값은 y가 1 넣어주니까 얼마니? <clears throat> 10에서 6 뺐으니까 4 나오겠죠?
그 다음에 얘는 y equal 빵이고, 그럼 m의 범위는 0하고 4 사이일 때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되시겠죠? <clears throat> 해서 됩니까? 네. <clears throat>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주는 거는 선생님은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긴 한데, 그냥 수식으로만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 한 것이 모이면 되죠? 0보다 작으면 되겠죠? 두 개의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그렇죠? 네. 원래는 우리 연립을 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지만 실제로 요거 원래대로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 두 개의 극대값하고 극소값의 부호가 0보다 작은 거 요거 찾으면 됩니다. 그럼 m의 범위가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식으로 표현한다면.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235번 보겠습니다. 235번. 자, 235번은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 0을 갖는다. 아하, 미지수가 일단 두 개 나와줬죠? 유림이 질문 아니야?
아, 네.
맞지? 자, 요걸로 이 문장으로 알 수 있는 거 두 가지 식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x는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 0을 갖는다. 요걸로 알 수 있는 거 두 가지 식.
음,
주어진 함수 fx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마이너스 1에서 극소값 0을 갖는다는 얘기는 f 마이너스 1이 뭐다?
영,
0이다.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또 하나 f prime 마이너스 1이 또 뭐다?
영,
0이다. 이 두 개죠. 그죠? 그걸로 ab 값 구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음,
이거는 간단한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f 마이너스 1 0, f prime 마이너스 1도 0. 아시겠죠? 이건 할 수 있겠지? 그림이? 그 다음에 37번. 자, 37번도 보겠습니다. 37번도 마찬가지죠. K 미지수가 딱 하나 상수항 쪽에만 있으니까 얘를 이항을 시켜서 x세제곱 마이너스 3x가 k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네, 그렇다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왼쪽에 있는 게 fx, 오른쪽에 있는 게 gx.
라고 놓는다면 fx 그래프 그려주고 gx 상수함수를 위아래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한 개 만나는 점 찾아주면 되죠. 그러면 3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상수함수의 교점이 한 개 나온다는 얘기는 극대값보다 위쪽하고 극소값보다 아래쪽에 있는 범위를 찾아주면 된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그럼 미분해볼까요? 3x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3으로 묶어주면 액마1, 액불 1이 될 거고 그래프의 형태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1일 때, 여기가 1일 때. 그럼 마이너스 1일 때의 극대값 얼마 나오나요? 8에서 6 뺐으니까 2 나오겠죠? 이게 2고 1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2죠. 그래서 2보다 큰 부분에 이렇게 k가 있으면 또는 마이너스 2보다 작은 부분에 k가 있으면 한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k는 2보다 큰 범위 이렇게 나와주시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미분하는 거 별로 안 어렵죠? 그죠? 처음에는 좀 이렇게 개념이 뭐 극한이나 연속 개념 자체가 조금 어렵지만 미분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프만 잘 그릴 수 있다면 크게 어려운 건 아닐 거다. 해석만 잘 일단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적분 들어가 보겠습니다. 적분은 그냥 설명만 하다 끝났구나. 하나도 안 했네. 구분 구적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할 건데 이게 자리가 있으려나? 자리를 위쪽에다 해야겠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수열을 안 배워서 수열 배웠나? 배운 사람도 있고 안 배운 사람도 있죠. 네. 그래서 일단은 뭐 배운 사람도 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수열에서 그거 공식 기억납니까? 공식들? 기억 안 나요? 네, 안 나시면 어쩔 수 없고 <laughs> 일단 한번 해봅시다.
자, 구분구적법이라는 건데 이 적분의 기하학적인 의미를 integral 기호를 쓰지 않고 어떤 의미인지, 얘가 넓이를 의미한다라는 거를 해석을 좀 하는 거예요. 자, 일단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의 그래프다. 이거를 0부터 1까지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요. 여기가 0이고 <clears throat> 이만큼이 1이다. 해봅시다. 원래는 뭐 왼쪽에도 그래프가 그려지겠지만 우리는 0하고 1 사이에서만 따져볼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integral 0부터 1까지 x제곱의 dx라고 한다면 얘는 정적분이죠. 물론 지금은 우리가 하는 건 부정적분이지만 어차피 그 뭐 밑에 신문 십다에서 나와져 있듯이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정적분을 하기 위한 도구일 뿐인 거죠. 그죠? 그래서 범위가 윗끝하고 아래끝이 0, 윗끝이 1, 0부터 1까지 x제곱의 그래프를 적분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잘게 쪼개서 쌓는 겁니다. 적분이라는 거 한문 자체가 나누어서 쌓는다는 의미거든요. 적이라는 것은 쌓는다는 거고 분이라는 것은 나눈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적분법. 그래서 <clears throat> 0부터 1까지를 일단은 이 가로축을 아주 잘게 쪼갤 겁니다. 요 가로축을 n등분 할 거라 이거예요. n등분. n등분을 한다. n등분을 해서 칼질을 샤샤샤샤 하면 얘네들이 잘게 쪼개지는 이러한 그 직사각형의 형태가 이렇게 아주 빼곡하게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빵빵빵빵 해서 이런 형태로 직사각형이 만들어질 거다. 그래서 빵빵빵빵 해서 여기까지도 직사각형이 이런 식으로 메꿔질 거다. 마치 그 뭐 삼겹살이나 뭐 이런 거 먹을 때 그 얇은 무처럼 <laughs> 아주 쌈무? 쌈무처럼 아주 이렇게 무를 얇게 써는 것처럼 비쳐 보일 정도로 아주 얇게 썬다는 의미인 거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얘를 지금 fx라고 했을 때 요거를 한번 확대를 해서 요 직사각형을 확대를 해서 이 넓이를 어떻게 표현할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직사각형이니까 넓이 어떻게 구해?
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죠? 맞아요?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 그러면 이 직사각형 하나의 가로 길이는 얼마가 될까? 찬영이?
가로요?
응. 가로 길이.
0.
어?
0?
0? 저기요? 그럼 넓이가 없잖아. 우리 넓이 구하는 건데. 고은이? 가로? 몇 등분했다고 그랬어? n등분했다고 그랬잖아. 원래 전체 길이가 얼마야 지금? 그쵸. 1이니까 그걸 n등분하면 n분의 1이 되겠지? 맞지? 가로 길이는 n분의 1이 됩니다. n분의 1. n분의 1이고. 그럼 세로 길이는 뭐가 되는 거? 세로 길이는? 그때의 값을 넣어준 거니까 요거를 얘가 n분의 1, n분의 2, n분의 3 빵빵빵 해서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k라는 수라고 한다면 n분의 k를 대입했을 때 숫자가 나오겠지. 그죠? 맞아요? 그래서 얘는 n분의 k를 어디다 넣어줬다? 이 함수에다 넣어줬다. f n분의 k 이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 K번째, 여기가 k번째입니다. K번째, k번째, n분의 k죠. n분의 k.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네들을 이 수많은 직사각형들을 다 더하면 이 y는 ax제곱의 y는 x제곱의 그래프의 요 밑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요거를 수식으로 표현해 본다면 n분의 1 곱하기 f n분의 1, 그죠? 플러스 n분의 1 곱하기 f n분의 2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플러스 뭐 n분의 1 곱하기 f n분의 3 이런 형태로 빵빵빵빵 나가서 n분의 1 곱하기 f n분의 k인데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n분의 1 곱하기 f n분의 n까지죠? 맞아요? K는 우리가 중간에 하나 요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쓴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수원 배우신 분들은 이 합의 공식 있잖아요. 시그마. 그죠? M자 이렇게 옆으로 놓여놓은 것처럼 그거 아시죠? 배웠지? 시그마? 국민 안 배웠고? 수원 안 배웠고?
시그마라는 게 합의 공식이 있어요. 수원 배우신 분들은. 그래서 아까 내가 물어봤죠. 수원 했는지 안 했는지. 자, 시그마라는 기호를 표현해서 나타내 볼 겁니다. 그래서 k는 1부터 n까지 라고 한다면 지금 주어져 있는 식이 여기가 지금 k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숫자들 1, 2, 3, 4 빵빵빵 해서 여기 그래서 k는 1부터 증가해서 n까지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n분의 1 곱하기 얘는 fn n분의 1이니까 여기다가 n분의 1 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지? x제곱에다가 n분의 1의 제곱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쵸? 그럼 이 부분만 다시 써본다면 n분의 1의 제곱, 얘는 n분의 2의 제곱, n분의 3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는 예를 든 게 지금 y는 x제곱이니까 얘는 n분의 k의 제곱, 얘는 n분의 n의 제곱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럼 시그마로 다 묶어서 표현해 준다면 n분의 k의 제곱이 되겠죠? 맞습니까? 유림이 수원했나? 수원 안 했어? 현서 수원했어? 안 했어? 그럼 수원하는 친구가 누구야? 세 명, 세 분인가? 찬영했지?
했는데 기억 안 나요.
했는데 기억이 안 나. 정민이는? 기억이 안 나? 고은이는?
그 기원은 기억이 나는데.
네, 그러면 일단은 진행할게요. <laughs> 네. 자, 여기서 변수는 k 때문에 n은 변수가 아니라서 상수면은 시그마 기호 앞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곱이 각각 들어갈 거고 n만 바깥으로 빠져나오면 n 세제곱분의 1이 될 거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제곱의 형태가 되겠죠. 고은이 요거 기억납니까? 요거 수열의 합법칙에서 공식 안 나요?
N N 플러스.
6분의 n 곱하기 요 공식이 뭐냐면 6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2n 플러스 1이죠? 요겁니다. 요거 공식이. 그래서 요거를 다시 이제 바꿔 써주면 n 세제곱분의 1 곱하기 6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2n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쌤, 왜 진도가 미분까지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왜? 아, 이건 뭐 교과 과정에 없는 거야. 그냥 추가적으로 얘기해 주는 거야. 이건 몰라도 상관없어. 그냥 기하학적인 의미로는 적분이 이 함수 밑에 있는 부분의 넓이를 의미한다라는 거를 그냥 보여주는 거야. 원래 예전 교과과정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없어. 부분교적법이라는 거.
그냥 아, 저렇구나 이해하면 됩니다. 이거 수식 여러분들 안 배우신 분도 있고 다 까먹었으니까 몰라도 돼. 수식으로는. 알겠죠? 자, 그냥 흐름만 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흐름만 이해를 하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내가 n등분을 했지만 이거를 더 잘게 쪼갠다. 맨 처음에 그 미분에서 함수의 극한 맨 처음 거로 다시 돌아간다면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릴 수 있죠. 잘게 쪼개는 거를 더 잘게, 아주 잘게. n을 무한대로 잘게 쪼갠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극한을 취합니다. 극한을 취하면 n에 대해서 극한을 취하는 거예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라고 한다면 요 식이 어떻게 바뀌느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6n 세제곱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2n 플러스 1이죠. 자, 요거는 할 수 있잖아. 요거 값이 뭔지는. 찬영이 이 값 뭐 나와?
6분의 1.
네?
네?
6분의 2요?
아, 3분의 1이요.
3분의 1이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잖아. 그죠? 우리 수열의 극한 맨 처음 할 때 극한의 기본적인 형태 두 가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0분의 0꼴. 이 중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차수 비교해서 분자의 차수랑 분모의 차수 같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답이 되겠죠? 네, 그래서 분자도 3차, 분모도 3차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6분의 2, 3분의 1 나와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 넓이 y는 x제곱이 0부터 1까지의 넓이가 3분의 1이 나온다는 얘기죠. 정적분을 그래서 미리 한번 확인해 본다면 요 계산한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얘도 정적분 값 계산해 준다면 integral 0부터 1까지 x제곱 dx를 적분을 해주면, 부정적분을 해주면은 일단은 우리가 미분한 거 반대로 해주면 돼. 어떤 걸 미분했을 때 x제곱이 나오겠어? 어떤 걸 미분할 때 x제곱이 나올 것 같아요? 3분의 1에 x세제곱. 요거 미분하면 x제곱 나오겠지. 3 내려가서 3분의 1을 곱해주니까 1 나올 거고 차수 하나 낮아지니까. 맞죠? 그래서 3분의 1에 x세제곱. 부정적분은 이제 적분상수 c가 붙지만 정적분인 경우는 여기다가 0하고 1을 넣어서 빼줍니다. 1 넣어주면 3분의 1이죠? 0 넣어주면 빵이죠. 그래서 3분의 1 나온다. 그래서 요 적분의 기하학적인 의미를 수열로 표현을 해보는 게 구분구적법이다. 어렵나요? 뭐 시간 몰라도 돼? 시간 몰라도 되고 그냥 흐름 정도만, 아, 이게 잘게 쪼개서 직사각형 넓이를 다 더한 거구나. 되시겠죠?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럼 부정적분으로 다시 한번 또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부정적분의 정의 보겠습니다. 자, 부정적분이란 것은 미분의 역연산이다. 그래서 부정적분은 미분 잘 해놓으시면은 그렇게 또 어렵지 않을 거다. X제곱 미분하면 2x의 부정적분 2x고 2x의 부정적분 x제곱이고요. 아까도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적분상수 c가 붙는다는 얘기죠. 그죠? 네, x제곱 더하기 100이나 x제곱 플러스 1이나 미분하면 똑같이 2x 나오니까 그 상수 부분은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적분 상수로 표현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부정적분의 정의는 fx, integral fx dx로 표현한다. 얘는 fx를 x에 대해서 적분했다 라는 의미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fx의 부정적분 중 하나를 large fx라고 한다면 이거를 원래는 예전에는 원시 함수라고 얘기했습니다. 미분하기 전에 함수, 원래 함수, 원래 시작된 함수, 원시 함수. 근데 그냥 large fx라고 표현하면 large fx 원래 함수를 미분한 게 small fx다. 원시 함수를 미분한 게 small fx다 라는 뜻은 이 small fx를 다시 적분해주면 뭐가 나온다? 원시 함수, 원래 함수 large fx가 나온다 라는 의미고 적분상수가 또 붙어줘야죠. 이 윗끝과 아래끝, integral 위쪽과 아래쪽에 숫자가 없으니까 그죠? 적분상수가 붙어줘야만 한다.
dx는 뭐예요?
응?
dx는 왜 붙는 거예요?
dx?
네.
그냥 x에 관해서 라는 뜻이야. x에 관해서 적분했다. 이제 어떤 식이 있을 때 뭐 x도 있고 뭐 t도 있고 막 섞여 있을 거 아니야, 문자들이. 그래서 그거를 다른 문자가 아니라 x에 대해서 적분하는 얘기야. x에 대해서. 미분할 때도 마찬가지였잖아. 뭐 a랑 x 뭐 이런 미지수가 여러 개 섞여 있을 때 어떤 문자에